자, 오늘은 이사야 오십 장이죠. 예. 오십 장에는 이스라엘이 죄값을 받는다. 뭘 잘못하면 결과가 꼭 오지요. 어, 그래서 죄값을 받는다. 그러면서 예, 일 절은 내가 쫓아냈다고 생각하느냐. 쫓아냈을 때는 이혼 증서 주는데 그게 어디 있느냐. 또 내 자녀들을 내가 팔았느냐. 어, 그런 것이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 절은, 아, 일 절은 너희 죄 때문에 팔렸다. 쫓겨난 것도 너희 허물로 인해서다. 언제나 사람이 잘못하고 지 맘대로 하고 문제가 오는 거지 하나님 탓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이 절은 내 손이 짧다고 생각하느냐? 내가 너희를 구할 힘이 없느냐? 있다 그 말이죠. 내가 꾸짖기만 해도 바다가 마르고 강이 마른다. 삼 절은 난 하늘도 어둡게 만들 수 있고. 자, 오늘 아침 한번 다시 한번 내 죄고 내 잘못이 문제지 그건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탓하고 원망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이기주의 되기 때문에 자기는 보호하고 변명하고 또 누구 탓하고, 기도는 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또는 저를 용서해 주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기도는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 탕자처럼 다 잘못했는데 아버지 품 안에 왔으니 나를 받아주고 용서하고 회복시켜달라고, 이런 기도가 좋은 기도겠지요. 그리고 그런 기도를 많이 할수록 심성이 좋아지고 적은 허물도 마음이 아프단 말이에요. 그게 더 회개를 해요. 회개 안 한 사람은 뭐 괜찮지, 뭐 내가 뭐 이 정도는 뭐 남들은 더 하는데 이렇게 가는데, 예, 영성의 사람은 지은 것도 회개하죠. <clears throat> 초대 시절에 수도사들이 많았었죠. 그분들은 아무도 없는 산중에 사막 가운데 들어가서 그냥 하루 종일 기도만 해요. 뭔 기도를 저렇게 하는가. 하나님 아버지, 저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헛생각 나는 거, 쓸데없는 거 다 버리게 해주세요. 뭐 그런 기도죠. 그렇게 날마다 기도한 분이 그런 기도를 한다면 우리 기도는 뭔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아침 하나님 원망하고 탓하는 것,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요. 다 문제는 내 죄 때문에 스스로 너희 허물 때문에 문제가 있었다. 하나님은 구원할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 분이다. 자, 사 절 이하는요, 여호와의 종, 그렇게 제목이 붙어 있죠. 하나님의 종은 뭘 하느냐. 그래서 문제는 죄 때문에 왔고, 하나님은 언제나 구원의 하나님이죠. 구원을 어떻게 하느냐. 구원의 사람, 가르칠 수 있는 능력, 누군가를 가르치고 깨우쳐야 되기 때문에 약한 사람을 강하게 할 수 있는 말을 일러주셨다. 아침마다 나를 깨우쳐 주시고 학생처럼 배우게 하셨다. 그래서 학자로 번역돼서 굉장히 좀, 어, 뭐 학자의 혀 뭐 이런 걸 달라는 기도를 많이 하는데, 더 연구하신 분들은 제자로 보통 봅니다. 하나님의 종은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치려면 어떻게 하죠? 아침마다 묵상하고 말씀을 깨우치고 깨닫고, 그렇죠? 배우고, 입력이 돼야 출력이 되지요. 배우고 묵상하고 배우고 묵상하고 아침마다 그런 사람이 뭔가 깨우칠 수 있고 나올 것이 있는 거죠. 어제 아침에 아마 여러분 어, 사십구 장 이 절에 그랬지요. 주님은 내 혀를 칼처럼 만드셨고 주의 손에 숨겨두셨지요. 또 나를 날카로운 화살처럼 만들어서 감춰주셨다.
그 무슨 말일까? 내 입을 날카로운 칼처럼 만드셨어. 내 입에 나오는 말이 하나님 말씀이 되게 했다. 칼집에 숨겨놨지만 필요할 때 쓰게 하셨다. 나를 강력한 화살처럼 만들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셨다. 저는 그 말을 볼 때, 아, 하나님, 우리의 말, 혀가 칼이 되고 활이 돼서 전도를 하면 그 사람 마음속에 화살이 박혀. 그 말 잃어버릴 수가 없지. 아주 옛날 초대, 우리 초대교회 때 예수 믿어야 천당가, 불신 지옥이야. 불신 지옥이란 말이 가슴에 계속 남아 잊혀지지 않고 고민이 돼. 그래서 결국 믿었다는 그런 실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분은 그만큼 그 말에 뭐가 지금 무게가 실린 거죠. 칼은 찌르고 쪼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살았고 능력이 있어갖고 영혼을 쪼개고 찌른다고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의 종은 뭘로 첫째합니까? 말씀으로, 말로. 활이 되고 칼이 돼서 무디어지고 세속적이고 말 안 듣고 지, 자기중심적이고 회개도 안 하고 그런 영혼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충 말해서는 뭐 들은 척도 하지 않죠. 요즘 애들이요 말 안 들어요. 좀 크면 그냥 지가 더 한다고 야단이지. 엄마들이 애들하고 밤낮 싸우는 거야. 힘으로 안 되지 않습니까? 오늘 오늘 오십 장에 뭐라고 그랬죠? 나의 주 하나님께서 회복을 위한 사망자로 삼으셨는데 말씀을 철저하게 훈련받는 제자들에게 있는 혀를 주셨다. 말씀의 혀.
그 말씀의 혀로 고통받는 그들, 심판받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서 회복시킨다 그 말이에요. 이 구원의 사명, 회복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열어주셔서 아침마다 알게 하셨다. 말씀으로 훈련받는 제자처럼 선명하게 깨닫게 하셨다. 오늘 아침 기도로 나온 여러분은 오늘 이 학자의 혀, 제자의 혀, 사명자입니다. 말씀 주시라고 성령으로 말하게 하라고. 내 말이 칼이 되고 화살이 되게 해달라고. 회복시키게 해달라고. 회복이 뭡니까? 회개지요. 회개하면 은혜 받습니다. 회복됩니다. 너무 그들의 마음이 어, 둔하고 고집이 많고 막 자기 걸 포장하고 뭐 이리저리 그냥 빠져나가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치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철저히 하나님 말씀으로 묵상하고 성령으로 내 안에 가득하고, 저는 저렇게 살면 계속 심판받고 고통받습니다. 회복시키려면 깨우쳐야 되고 회개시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종이 그런 겁니다. 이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라고요. 내가 전도하면 이 말이 그들의 마음속에 화살처럼 박혀서 어? 마음에 부담이 되게 하시고, 제자반에서 오늘 또 메시지 할 때 그 말이 마음속에 박히도록, 운동력이 있도록, 회개가 일어나도록, 성령으로 말하도록 하나님 그런 입의 권세, 혀의 권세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 자기 아이, 아이한테도 그냥 질벅질벅하고 뭐 말로 해갖고 통하지도 않고 그 권세 없어서 그래요. 기도 많이 하고 탁 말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권세 있는 말은 헛소리 하면 안 돼요. 실실 뭐 헛소리나 하고 뭐 쓸데없는 소리 하고 뭐 누가 들으면 은혜도 안 되는 말이나 하고 뭐 그런 무슨 말에 힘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일수록 말을 적게 해야 되고요. 꼭 할 말만 해야 되고요. 성령이 실려야 되고요. 성령으로 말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이 좋아지려면 아무래도 기도가 더 많고 찬양이 더 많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오 절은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어. 하나님이 새 힘을 주셨어. 그래 낙심하지 않아. 사명을 버리지도 않아. 뒤로 물러서지도 않아. 귀를 열어주시고 새 힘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날마다 새 힘 받아야 돼요. 세상은 막막합니다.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사명자는 그러나면은 낙심하고 물러가고 포기하고 그런 겁니다. 주님 섬기는 거 언제나 그래요. 누가 뭘 말하기도 하고 어? 평가하기도 하고 모르는 소리 하기도 하고 낙심되게 하죠. 새 힘을 얻어야 되고요. 사명 붙들어야 되고요. 뒤로 물러가는 주저앉아서는 안 되지요. 예. 자, 육 절. 하나님 사명을 감당하는데 막 칭찬하고 그런 것도 아니죠. 때리고 수염을 뽑고 뺨을 치고 침을 뱉고 모욕과 수치를 준단 말이에요. 자, 하나님 믿는데 왜 그럴까? 사명의 길은 방해가 많아. 오해가 많아. 얼마나 잘 믿는가 보자 그러고요. 조그만 뭐 잘못해도 예수 믿는 것이 그런다 했었고, 막 거짓말한다 했었고, 뭐 집사가 이러냐, 목사가 이러냐, 엄청 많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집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조금 뭐가 잘못하면 어? 집사가 그러냐, 리더가 그러냐, 뭐가 그러냐 막 포기하고 싶어요. 자, 그런 모욕이나 방해를 당해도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칠 절은 왜? 하나님이 고난받을 때 함께하고 힘을 주셨기 때문이다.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 수치가 당하고 어려움이 오면 나는 더 담대하게 그 일을 할 것이다. 왜? 주를 위해 고난받는 것이 영광스러운 것임을 알기 때문이다. 그래야 상 있어요.
상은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주님 때문에 핍박받는 자, 수고하는 자가 상 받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몇 절이에요? 육 절 볼까요? 아니, 팔 절 볼까요? 사명을 감당하는데 고난당하고 실패한 것처럼 보여요. 수치, 수치스럽다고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가는 하나님이 하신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한번 내가 틀렸는지, 하나님이 틀렸는지 네가 틀렸는지 한번 어? 판단해보자 그런 말이에요. 구 절은 고백이 있죠. 봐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신다. 실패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신다. 나를 비난하고 하나님을 대항한다. 그러나 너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면 너희들이 망하는 거고, 너희들이 함부로 한 말, 잘못된 판단에 대해서 너희들이 책임져야 할 것이다. 그들은 어떻게 되지요? 헌옷처럼 달아진다. 좀에 먹힌다. 점점 점점, 이 말은 금방 안 돼요. 점점 점점 힘을 잃어버리고 좀이 삭은 삭아버리고 썩어버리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 바로 안 망해도 점점 점점 하나님 믿는 자는 점점 점점 은혜 주셔서 강하게 하신다. 십 절 십일 절이 참 재미있는 말씀이에요. 십 절에 뭐라고 됐느냐? 첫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종 이사야를 통해 받은 말씀을 잘 순종한 사람은 빛이 없는 어둠을 걸어갈지라도, 어둠 속을 걸어갈지라도 빛 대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분의 길로 걸어가라. 두 번째 길이 있죠. 십 절, 십일 절에는 너희 중에 하나님이 빛이 아니라 내 빛, 내가 만든 횃불 만들어서 내 생각, 내 계획, 내 방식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자가 있다. 자기가 만든 그 불에 불 붙을 거다. 그리고 딱 하나 할 말이 있다. 영원한 고통 속에서 뒹굴 거다.
시적인 표현이에요. 이 시를 이렇게 번역해서 그래요. 나는 일 번을 가는 사람이냐? 나는 이 번을 가는 사람이냐? 첫 번째 길은 하나님 경외하고 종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면은, 그렇죠? 어둠 속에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의 빛이 되어 주시고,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길로 걸어간다 말이에요. 두 번째는 뭐지요? 자신이 빛이 돼요. 자기 생각, 자기 계획, 자기 정보, 자기 지식, 자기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자기가 잘못 결정하고 자기 욕심으로 투자하고 지가 잘못해놓고, 그건 진리가 아니죠. 욕심일 수 있죠. 자기 발목에 잡히고 지 올무에 지가 걸려서 고통, 엄청난 후회와 고통의 인생이 될 거다. 누가 빛이냐? 누구를 따라갈 거냐? 하나님을 따라간다면 진정으로 기도해야 되고, 그렇죠? 말씀 정말 잘 깊이 받아야 되고요. 소중해야 되고요. 자, 오늘은 오십 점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침마다 깨우쳐 주시고 말씀을 묵상하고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심령에 잘 박힌 못처럼 깊이 박히게 하시고 말씀이 없어지지 않고 나를 일깨우고 각성시키고 회개하고 주님 길을 걸어가고 날마다 주와 동행하는 삶 되기를 기도합니다. 새벽 기도한 성도들 사명자로 하나님 말씀의 사람으로 예수님의 제자들로 세워주셔서 말씀이 힘있고 능력있고 권세 있도록 축복하시고 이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저들의 기도가 복되게 하옵소서. 아침의 예물과 정성 주님 기억하시고 축복하옵소서.
이곳에 성령의 임재가 가득하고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기름 부음과 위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어려운 현실과 세상 하나님께 세임받아 승리하도록 하나님과 깊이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